안녕하세요. 장애인 수영 강사 신미아입니다. 자, 지금은 배영 동작을 연습할 건데요. 배영 동작은 자영처럼 발차기, 팔 돌리기, 그 다음에 연결 부분 이렇게 나눠서 할 건데요. 우선 발차기 부분을 할 거예요. 우리 아까 자유형 발차기 할 때는 엎드려서 발차기 연습을 했는데 배영 발차기는 배영 특성상 위에 천장을 바라보고 발차기를 차기 때문에 그대로 누웠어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다리를 모은 상태로, 자, 그대로 위로 올린 상태에서, 자, 많이 올릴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 상태로 올린 상태에서 내리고 다시 반대로, 자, 올리고 내리고 다시 올리고 내리고 다시 올리고 내리고. 자, 이거 숫자 뭐 개수 상관없이 숫자 열을 셀게요. 자, 준비 시작할게요. 하나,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조금 빨리 해볼게요. 자, 좋아요. 자, 지금처럼 이 동작으로 10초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잘했어요. 자, 아까 자유형 발차기 연습하고 그 다음에 밴드를 하고 연습을 한 것처럼 똑같이 밴드를 묶어요. 자, 밴드를 묶은 상태에서 아까 두 겹으로 해서, 자, 다리를 걸어요. 발목에다가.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연습한 거를 그대로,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동작을 크게 하면 더 힘들겠죠? 굳이 크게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요 밴드가 닿는 부위까지 조금 당겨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10초를 할게요. 자, 잘했어요. 자, 이걸 빼고 조금 전에 발차기를 연습을 했으면 이제는 팔 동작을 연습을 할 건데요. 자, 팔 동작을 연습을 할 때는 손을 차렷한 상태에서 그대로 손바닥을 허벅지에 붙이고, 자, 손이 올라오는데 엄지손이 눈에 보이게 새끼손가락이 밑으로 향하게, 자, 그대로 해서 들어와서 귀 뒤에 붙여주는데, 이때 붙여줄 때 그대로 손 위치를 바꿔서 손바닥이 바깥으로, 자, 요 상태로. 자, 그리고 손바닥이 바깥이면 물속에서는 물을 잡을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대로, 자, 밀어줄 거예요. 자, 좋았어요. 자, 왼손도 마찬가지로, 자, 엄지손으로 올라와요. 자, 엄지손으로 올라와서, 자, 새끼손가락으로 딱 물에 닿을 거예요. 자, 손은 귀 뒤를 붙여주시고요. 자, 둘, 다시 하나. 자, 엄지손으로 올라와서 새끼손가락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숫자 열을 셀 거예요. 하나. 자, 새끼손가락 둘. 다시 하나. 새끼손가락 둘. 다시 하나. 새끼손가락 둘. 자, 마찬가지로 배영은 자유형하고 반대로, 자, 천장을 바라보는 수영 종목이기 때문에 그대로 천장을 응시하고 있으면 돼요. 다시 하나. 엄지손으로 올라와서 새끼손가락으로. 다시 하나, 둘. 자, 잠깐 끌어주세요. 자, 요거 하고 나서 좀 더 끊었다가 연결. 자, 조금 전에 배영 팔 돌리기 연습을 했는데 자유형하고 똑같이 밴드 사용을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기둥이 있는 곳을 잡고 여기에 밴드를 설치를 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잡고 아까 잡는 거는 똑같다 그랬죠? 자, 주먹을 쥐는 것처럼 자, 이 상태로 자, 연습을 할 건데 이때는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을 할 수가 없어요. 밴드를 잡기 때문에 그대로 내려올 거예요. 자, 하나, 그렇죠. 내려놓고 다시 둘, 그렇죠. 내려놓고 다시 하나, 둘, 다시 둘, 그렇죠. 자, 잘했어요. 자, 배영 발차기, 배영 팔 돌리기 연습을 했어요. 이번에는 연결 동작을 할 거예요. 다리 모으고, 자, 발 올리고, 자, 오른발, 왼발 올리고 내리고, 다시 오른발 올리고 내리고. 자, 이거를 반복해서 조금 빨리 해볼게요. 자, 시작. 자, 이 상태에서 팔 동작을 연결할 거예요. 자, 팔 동작을 아까 설명한 것처럼 오른손으로 올라와서 자, 왼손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오른손 올라와서 들어갈 때는 새끼손가락으로 자, 귀 뒤를 붙여주고 자, 그대로 내려가고 다시 오른손으로 올라와서 자, 새끼손가락으로 다시 자, 엄지손가락, 그렇죠. 귀 뒤 붙이고 새끼손가락, 다시 엄지손가락, 자, 새끼손가락. 자, 잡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